여기는 꿀잼남도 즐거움이 넘쳐 감탄사가 자주 나오는 곳. 역동적.
이번 주 꿀잼남도는 섬진강의 다채로운 매력을 간직하고 있는 곡성으로 떠납니다.
오, 좋다. 이 섬진강은요, 봄이면 봄, 여름이면 여름, 사계절 다른 매력을 누릴 수 있어서 더욱 좋은 것 같은데요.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 곡성에 오면 섬진강이 주는 선물을 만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또 선물 좋아하거든요. <laughs> 과연 섬진강이 주는 선물 어떤 걸지 제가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저 멀리 귀여운 아이들을 따라서 저도 발길을 향했는데요. 과연 아침부터 어딜 가고 있었을까요?
저도 어떤 선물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좀 되는데요.
제월섬. 아, 여기가 섬이었나 봐요.
<laughs> 선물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그럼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제월섬이라고 되어 있는데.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이곳은 순창과 곡성이 이어 흐르는 섬진강 하중도에 위치한 제월섬이에요.
네.
그 달 모양을 한 이웃 마을 제월리에서 그 이름을 따서 예쁜 이름이 붙여진 제월섬이랍니다.
와, 아니 근데 저는 곡성에 섬이 있다는 게 굉장히 좀 생소하거든요.
아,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이곳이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 최초 다목적 어, 댐인 섬진강 댐이 건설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속이 느려지니까 뭐 흙이나 모래 등이 쌓여서 섬이 형성이 된 겁니다.
자연스럽게 섬이 형성된 거예요?
그렇죠. 네네.
우와.
예, 한때는 이곳이 똥섬이라고도 불려진 섬이 지금은 보물 같은 섬이 되었습니다.
오, 아니,
왜 저런 이름이 붙여졌을까요?
오랜 시간 동안 자연의 섭리에 따라 만들어진 섬이라니 어, 정말 더욱더 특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특히나 제월섬이 각광받게 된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아, 이렇게 푸릇푸릇하고 드넓은 잔디광장에서 우리 아이들이 너무 귀엽게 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곳이 저희 제월섬의 초입 잔디광장입니다. 그 숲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곡성 관내에 있는 유치원 어린이들이 지금 프로그램을 참여하러 지금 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 섬에서 이제 좀 자연을 더 친숙하게 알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네. 그렇, 그렇죠. 저희 그 제월섬에는 꿈놀자 학교, 뭐 숲놀이터 체험장, 그리고 숲 체험 교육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계절별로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답니다.
숲의 자원을 활용해 미술이나 음악 수업부터 다양한 체험 활동까지 진행하는데요. 너무 앙증맞고 귀엽지 않나요?
맞아요.
이건 뭐야? 애기 똥풀 잎. 응?
어, 거의 어, 그러게요.
저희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laughs>
<laughs> 어, 벌써부터 아이들이 풀 이름도 많이 아네요.
네.
덩굴이 찾고 싶어요.
어, 여기 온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자연물을 이용해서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가끔은 밖으로 나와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 우리 아이들에겐 정말 소중한 경험일 텐데요.
이렇게 달팽이 풀, 풀 좋아하니까.
어디가 좋아해?
호기심을 마음껏 드러내는 아이들을 보니까 보기만 해도 절로 흐뭇해지더라고요.
저렇게 흙을 만지고 밟는 게 오히려 더 건강에도 좋잖아요.
맞아요. 교육에도
너무 좋죠.
네.
네네. 이곳이 저희 꿈놀자 제월섬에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핫한 곳 메타세쿼이아 숲입니다.
와, 진짜 시원하네요.
우리 리포터님 오늘 어, 너무 좋은 어, 어, 피톤치드 맑은 공기로 인해서 어, 힐링이 제대로 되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진짜 어. 들어서니까 확실히 공기도 다르고 그리고 밖에 진짜 날씨가 오늘 햇빛도 강하고 한데 너무 시원해요.
그렇죠. 맞아요. 네네네. 이곳이 동화 속 나라가 아닐까 싶어요.
네, 우와.
이국적인 느낌이 나기도 해요.
아이들이 나무에서 열매를 따서 먹는 게 다 처음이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사실 도시에서는 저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상상이 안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교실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제월섬이 있으니까 매달 와가지고 이렇게 자연과 함께 호흡을 하니까 굉장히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있으니까 저희 교사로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제월섬과 연결된 다리를 건너면 또 다른 작은 여행지에 갈 수 있는데요. 전라남도 유형문화유산 함허정입니다.
와, 이렇게 되어 있구나.
뭔가 배경음악도 고즈넉한 느낌이 있는데요.
다 보이네. 와.
풍경이 또 다르더라고요.
아, 이곳 함허정이 그 선비들이 풍류를 즐기기 위해서 마련된 곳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는 이유를 알겠어요. 여기 딱 앉아서 보니까 섬진강이 쫙 흐르게끔 보이고 또 뒤쪽으로는 그 제가 다녔던 제월섬이
선비가 된 느낌.
맞아요.
보이고 아니, 즐길 수밖에 없네요.
저 자리에서 시 한 수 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떠오르는데요? <laughs> 아, 너무 좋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제가 제월산, 제월섬을 구경하느라 밥 먹을 틈이 없었거든요. 이번엔 섬진강이 주는 맛있는 선물을 찾아왔습니다.
다슬기.
요즘 다슬기가 제철이잖아요.
그럼요.
일단 제 눈앞에 다슬기 진수성찬이 차려졌어요. 와! <laughs> 초록초록하고 어, 반찬들도 너무 정갈하고 다슬기가 진짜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와! 이게 지금 다슬기 해장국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던 해장국이랑 색이 좀 달라요. <laughs>
다슬기와 배추를 듬뿍듬뿍 떠서 맛을 봤는데요.
와. 음. 아, 왜 해장국인지 알겠어요. <laughs> 아, 어제 술 먹고 올걸 <laughs> 이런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진짜 배부르요.
어, 새로운 발상인데요. 어제 술 먹고 올걸?
아, 절로 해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다슬기가 가득가득 들어가서 와, 입안에서 그 진짜 쫄깃쫄깃함이 가득해요. 제철이네. 제철이야. <laughs> 음.
이번엔 다슬기 비빔밥인데요. 비주얼이 좀 독특하지 않나요?
어, 처음 봐요.
아, 저는 밥에 비벼서 먹는 거라길래 당연히 그 다슬기랑 야채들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면이 있어서 왠지 더 그 식감이 극대화가 될 것 같아요.
면도 초록색이네요.
네.
일단은 밥에 비비기 전에 이 면부터 쫙 올리고 다슬기도 가득.
어, 더운 날씨에 입맛을 확 돋궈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와, 그냥 면이 아니에요. 음, 다슬기 식감이랑 잘 어울리게 되게 탱글탱글해서 면이랑 다슬기랑 이 야채랑 씹는 식감이 음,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새콤달콤해서 계속해서 먹게 되더라고요.
음, 국물 한 번씩 떠먹고.
네, 어, 민지 씨가 군침을 자꾸 삼키는데요.
어, 네. 그냥 침이 꼴깍꼴깍 넘어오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또 야무지게 밥 한 공기에 딱 비벼서
역시 한국인은 비벼야죠.
비벼야죠.
<laughs> 오!
맞아요.
이게 딱 먹는 순간 진짜 밥이랑 잘 어울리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이
참기름 한 방울 딱
어,
매콤달콤,
떨어뜨리면은
그럼요. 참기름.
새콤달콤한 이 초무침이랑 밥이랑 비벼서 먹으면 크, 이거 뭐 말해 뭐합니까?
저 면이 함께 씹히는 게 어, 진짜 묘미가 있더라고요.
음, 이 맛이에요. <laughs> 와, 일단 이 양념이랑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야채랑 다슬기랑 이 입안에서 다 어우러졌을 때 그 행복함이 아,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역시 초무침에 밥 비벼 먹는 거는 진리예요, 진리. 음.
어, 유,
지금 나오는 비지엠이 제 마음을 대변해주고 있어요. <laughs>
어, 유난히 맛있게 먹는 것 같은데요?
계속 먹죠.
네.
본격적인 여름이 오기 전에 다슬기랑 딱 먹으면 진짜 기력 보충 든든하게 될 것 같아요. 올여름 <laughs> 이겨낼 수 있어. <laughs> 와.
섬진강의 세 번째 선물은 바로 압록 유원지인데요.
오! <laughs> 웬 돌고래와 오리들이 있는데요? 저것 좀 보세요. <laughs> 뭐야, 뭐야. 고래부터 자동차, 보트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어떤 거 어떤 거 즐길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저쪽에는 지금 오리보트가 있는데 오리보트는 페달로 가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고래하고 자동차가 쭉 있는 것은 전동으로 돼 있어서 자기가 운전하면서 다니는 거예요.
아, 페달을 밟지 않아도 가는 건가요?
네, 편하게.
그러면은 전동 보트가 조금 더 힘이 덜 들어가겠네요.
그렇게 돼 있어요. 어유, 너무 좋죠.
신형이네요.
자동으로 다니니까.
아, 그래요?
<laughs>
근데 혼자서도 탈 수 있나요?
그럼요, 힘들이지 않고 탈 수 있습니다.
음.
구명조끼까지 타고 차고 제 선택은 전동 보트를 향했는데요.
거기 레바가 중앙에는 중립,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전진, 방향 전환은 운전대를 잡으셔가지고 운전을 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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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가 베스트 드라이버거든요.
자, 그러면은
고래보트를 타고 힘차게 출발해 봤는데요.
어, 진짜 보트를 운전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재밌다.
네, 그리고 쉽더라고요. 어렵지 않더라고요.
가자, 가자.
속도가 어때요?
속도가 빠르진 않은데 풍류를 즐기기 좋을 정도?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바람이 진짜 선선해요.
<laughs>
이거 약간 다 같이 가족끼리 놀러 와서 누가 더 <laughs> 빨리 가나 뭐 내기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안전하게. 오, 어, 진짜 시원하다. 왜 우리 가족끼리 오리보트 타러 가면은 뒤에 아이들 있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막 힘들게 계속 발 굴리고 땀 흘리고 하잖아요. 근데 전동 보트를 타면 이렇게 여유롭게 강가를 누릴 수 있어요. 바람도 선선해. 오, 힘도 안 들어. <laughs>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보기만 해도 아름다운 제월섬부터 또 이렇게 재밌는 압록 유원지에서 보트까지, 그리고 지금이 가장 맛있는 쫄깃쫄깃한 다슬기까지 이 모든 게 다 섬진강이 주는 선물이었습니다. 우! 선물 만족도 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였는데요. 여러분도 이번 주말 곡성으로 놀러 오셔서 자연이 주는 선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섬진강이 선사하는 천혜의 자연 경관부터 먹거리까지 이번 주말 곡성으로 놀러 오세요.